결혼하자 맹꽁아입니다. 공희에게 단도직입적으로 묻겠다고 하는 주리는 민기 애니? 말해. 라고 합니다. 민기에게 얘기했냐고 하는 주리였고 공희는 이미 헤어진 사이고 상관하지 말라고 주리에게 얘기하는데요. 주리는 니네 엄마한테 말하겠다고 했고 공희는 안 그래도 엄마한테도 말씀드려야겠다 했어요. 주리는 공희에게 무릎이라도 꿇을까 라며 제발 우리 민기 앞길만 망치지 말라고 합니다. 만두집에서는 손님이 많아 정신이 없는 상황에 노아는 오드리의 수선집으로 갑니다. 덕수가 오드리를 찾아오고 새로 작성한 각서에 사인을 하라고 내밀었고 단수 도련님의 엄마로 인정받을 수 없다는 각서입니다. 덕수와 오드리가 대화하는 사이에 노아는 밖으로 나가는데요. 가족들은 없어진 노아를 찾아 헤매지만 찾지 못합니다. 홍단은 길에서 엄마를 부르며 뛰어가는 모습을 보게 되었고 노아는 위험한 상황에 놓여지네요. 홍단은 노아를 안았고 멈춰서는 자동차였어요. 다행히 홍단과 노아는 무사하네요. 노아가 사라지는 일이 벌어지면서 공부와 홍단은 노아와 함께 살기로 합니다. 주리는 만두집으로 명자를 찾아옵니다. 얘기 좀 하자고 하는 주리, 명자는 공희가 왜? 라고 했고 공희의 임신 사실을 알게 되는 명자일 것 같습니다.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